아, 아라는 굳이 무리할 필요 없고, 없기 때문에 어, 잠깐. 어, 이렇게 되면 나쁘지 않지만 이제 상자를 너무 아라한테 준 게 상자 너무 차이 나지? 네 개는 너무 많이 준 것 같습니다. 최대한 상자 또 줄 수 있어요, 이러면.
가기 싫습니다, 로레인.
하지만 에리나라면? 아, 에리나라도 안 돼. 아이고, 스킬 캔슬. 침착하게. 그래도 딜은 많이 깎긴 했는데 이거 비슈마크가 할 게 별로 없어가지고
실수했군. 아직은 할 일이.
잘 피해주고 있긴 하지만 스킬 교환하려고 할 거거든요. 어? 무조건 맞춰야 됩니다, 이거. 삼 틱. 이러면 상자 선택 굉장히 좋았고. 오, 방금 각 날카로웠어요. 일단 깔끔하게 마무리.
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.
하지만 상자 다섯 개는 굉장히 큰 차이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안 맞기 위한 몸부림. 어? 삼 픽 맞았어요? 이거 모르, 모릅니다, 이거. 대신에 좀 스킬 각을 잘 재야 돼. 이거 시간 너무 일찍, 일찍 들어가면, 어?
오류 발생. 아,
이제 근데 남은 시간 동안 잘 피해야 돼. 어? 되나? 와, 된다. 이걸 역전을 성공을 합니다. 아, 자. 일단 오그마가 상자 깐 것까지는 똑같아. 그러면 됐지? 거기서 달라진 건 아니니까. 일단 스킬 한번. 어, 바로 써야지? 어, 이거 못 맞출 뻔했다. 이거 눕더라도 상자 하나 먹어야 돼. 어? 세 개는 좀 그냥 딜로 가겠다. 그냥 깔끔하게 딜로 잡겠다. 딜로 잡았다는 건, 어? 어, 삼 타? 어, 이렇게 되면 프리실라가 나쁘지 않은데? 아, 이거는 살짝 프리실라 손해봤다. 아츠리가 스킬 각 잘 받고, 어, 이거 스킬 끝나고 들어가면,
아,
아, 떴다.
아, 가기 싫습니다, 로레인.
오, 이렇게 되면, 어, 저거 내가 한 거 아님. 하, 아직 몰라, 그래도. 왜냐면 이러려고 프리실라가 상자 세 개 먹었기 때문에
안 돼.
스킬 쓰기 전에 끝났고,
난 아직.
무조건 이거 잡고 오그마까지 잡아야 돼. 그렇지. 피 빠졌을 때 변신해서 체력 회복해준 것까지는 좋았고. 어? 아, 이거 좀, 조금 상대방이 허쳐서 이번엔 교환. 다음에 뜨, 뜨거든.
어? 판정이 프리실라가 더 사기. <laughs> 캐럴은 한 번 샥 하는 동안 <laughs> 시간 걸리거든. 어, 캐럴 역시 너무 약한 듯. 캐럴, 캐럴은 그냥 상, 상향해야 돼. 삼 타. 세 번에 뜰 수 있다. 이거 삼, 삼상자라 할 수 있어. 와, 근데 오구마 튼튼해. 아, 이거 그 방, 방어막 아껴뒀으면 어땠을까? 어? 방어막? 아, 이거 졌다, 오구마가. 캬, 상자 세 개 스노우볼 굴려서 마무리. 어, 프리실라로 시작해서 프리실라로 끝나네. 프리실라 충전기 뺐다. 이번부터는 제대로 봐야지. 자, 상자 하나. 자, 스킬 아끼고 있지? 어? 이거 거의, 거의 풀팅 맞은 것 같은데? 이거 상자 포기하고. 아, 어? 같이 넣었어. 어? 보호막까지? 이러면, 야, 마리나 진짜 잘 썼다.
그쪽이라면 룩시아를 반겨줄 거야.
그, 진짜 조금만 늦었어도 마리나 스킬 캔슬됐을 타이밍이었는데, 이거는 마리나가 진짜 판단 잘해서 먼저 파고들어서 첫 번째 스킬을 거의 풀타 맞춘 게, 하, 이거 오구마도 보호막 씌울 수 있겠다. 위에 상자 없고요. 이거 그냥 피하고 깔끔하게 들어가면, 그리고 상자 먹어, 먹어주면 완벽. 이거 누워도 상관없어요.
심장, 심장.
음, 삼상자 보호막 두 번, 진짜. 뭐 여진, 여기, 여기서 유지는 뭐 무리할 필요 없죠? 그냥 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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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, 그, 상자? 아, 상자를 주게 됐네. 괜찮아. 이렇게 두 번. 하나, 둘. 여기서 뭐 끝내면 되니까. 어, 상자 하나씩 더 먹나? 난 그냥 끝내는 게 맞다 생각했는데. 아, 못 먹었네.
하나 이득, 아주 사소한 이득까지. 하지만 이거 어우, 피했고. 첫 번째 스킬 너무 조금 맞췄어. 흘려버렸어. 와, 이번에 진짜 많이 맞았고 세 번째 뜨, 뜨겠다 이거는. 와, 유진 이거
와, 하기 싫습니다.
유진 못 막습니다. 와,
노래는.
두 번째 스킬을 너무 다 맞췄어. 첫 번째 스킬은 잘 흘렸는데 긴 한데 조금 실수하면 짐. 첫 상자 고구마 거. 뭐 어차피 이거는 삼 틱. 자, 상자 운도 중요하거든? 어, 이거 풀실라가 먹었다. 삼 틱. 뭐 여기서만 안 뜨면, 근데 너무 많이 못 때리고 있는데? 어, 바로 스킬 쓰고 최대한. 뭐 이러면 때릴 거 다 때렸다. 두 번째 상자를 잘 먹었다. 와, 이러면 석상 그대로 다 박 주고 피해 얼마 안 남을 거야. 음, 마스킬 피해주는 모습. 그 스킬 쿨이 조금 느린가? 어, 스킬 쿨이 좀 느린가 보다.
안 돼.
뭐 일 퍼 빠지나? 왜, 왜 그냥 같이 누우면 되는데 왜 빠졌지?
난 아직.
같이 눕기만 해도 이득인데. 가장자리. 어, 피했다. 아, 이동속도 때문에 일 타밖에 안 맞았어. 하지만 루시도 이동속도가 있다는 거. 이 타. 따라가야지. 빼야 돼. 여기서 뜨면 안 돼. 안 떴다. 그러면 루시가 할만해.
머지목 줄 이유는 없는데 그냥 뭐 옵션이나 뭐 프리실라 옵션이 조금 덜 돼 있거나.
금방 돌아올게.
아, 이 정도? 근데 이거 연계기 못 띄우면 지긴 해. 아, 이거 아웃코스로 다섯 다 맞은 것 같은데? 방어막 키고 못 켰다. 아, 근데 딜이 딸려. 이거 못 이겼다. 와, 확실히 오그마는 프리실라로 녹여야지. 아직 몰라. 진짜 아깝다. 와, 이건 진짜 풀컬 대 풀컬이었으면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근본. 이거는 상자 하나씩 먹고. 공각을 아직 안 썼어요? 썼지? 야, 반사딜 아픈데? 하나씩 먹겠고. 와, 스킬 지금 써준 건 아주 좋았어. 뭐, 이러면 이거 오그마가 기분 좋은데? 아, 이걸 맞췄어야 되는데. 어, 이거 애매하면? 어, 이거 안 떴다, 그래도. 오호. 그 오그마가 그 스킬 맞췄으면 이겼을 거야. 이제 둘 다 한 번에 실수가 있었고, 이러면 파르바티가 무난하게. 아이고, 이거 맞았네.
기인이.
음, 이 정도는 피 회복되고.
아,
아니야. 프라모델 클라라의 사- 상자 하나라면 다르다. 아, 이거 조금 섣불렀어. 일단 두 타, 두 타. 스킬 맞춰야 되고. 아, 이게 삼 타가 계속 안 들어가네. 이거 버닝을 거의 다 맞춰야 이긴다는 마인드인데, 이거 달려가야 돼. 와, 이거 진짜 애매하다. 버닝 타이밍을 낭비를 좀 많이 해서 그게, 그거만 잘 많이 맞췄으면. 아, 에리나 너무 세.
할 일이.
자, 이거 따라, 잘 따라가야 돼. 로켓. 그렇지. 와, 근데 세다, 유진. 못 오게, 못 오게. 야, 이거 유진 딜이 너무 아픈데? 야, 이거 스킬 맞으면 죽겠다. 어?
내일 촬영은 어떡하지?
와. 스킬 맞으면 딱 진짜 죽는 타이밍인데, 그거 일단 보호막 띄운다는 마인드로 가야 됩니다. 땃취키드고뿔 선수는. 자, 상자 하나씩 먹겠죠? 어, 어, 이러면 살짝 한 평타 한두 대 손해봤어. 어, 이거 스킬 캔슬 됐어? 에리나 스킬이 캔슬 돼버렸어. 그리고 스킬 좀 많이 맞아가지고 이거 그냥 다, 그냥 들어가면 되지? 떴다. 와, 이렇게 되면
할 일이.
아, 처음에 좀 스킬 그 캔슬된 게 원래 반피 밑으로 갈 수 있었는데, 아, 근데 어차피 마리나 스킬 뜨는 건 예측 범위였고 여기서 이제 좀 깔끔하게 잡아줘야죠, 아지리가. 아, 근데 저거 아프다, 씨. 어, 잘 썼고. 닷을 계속 맞고 있어. 야, 이러면 보인다, 보여.
가기 싫습니다, 로레인.
알 것 같다. <laughs> 시가 되어버렸. 안 돼. 포기하는 모습.
아, 저는 대체...
고생하셨습니다. 양 선수 고생하셨고.